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청량리 제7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장인데요. 그래서 조합원들이 물량을 일부 가져가기 때문에 총 761세대 중에 173세대만 분양 예정입니다. 2025년 입주 예정이고요. 지하 6층부터 지상 18층까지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큰 도로가 있어서 좀 소음이 납니다. 게다가 이쪽이 내리막길이라서 차들이 더 신나게 슝슝 지나간대요. 그래서 소리가 앞동은 조금 들릴 수도 있겠다, 소음이 조금 날 수도 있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홍릉 동부 센트럴빌 아파트와 나머지 뭐 빌라, 그 다음에 낮은 건물 아파트들이 보이고요. 여기가 완전히 뭐 내려가지만은 않고 이렇게 살짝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부분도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영희원 사거리라고 큰 사거리가 앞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아파트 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살짝 돌아서, 왜냐면 여기는 빌라들이 있어요. 여기를 살짝 돌면은 저기 맞은편에 뭐 스포츠센터, 복지센터도 보이고요. 다시 위로 올라가면은 우리 아파트 부지가 보입니다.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아파트고요. 네, 뒤에 언덕이 꽤 있습니다. 제가 걷는 속도는 6배입니다. 6배, 6배 빨리 감기를 하고 있고요. 네, 올라가기 굉장히 힘듭니다. 아파트 뒤편으로는 약간 정비가 아직 안 된 느낌이 많이 납니다. 이 부분은 정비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뒤편에 또 숭인원이라고 해서 철조망 쳐져 있고 거기 관광지가 있습니다. 언덕이 가파르죠. 밑을 내려다보면 꽤 가파릅니다. 아마 눈 굴리면 금방금방 굴러갈 거예요. 눈 내리는 날. 근데 여기 주민들은 주로 그 앞쪽에 큰 도로 쪽으로 차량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마 뒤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. 단 초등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뒤쪽으로 와야 됩니다. 네, 초등학교가 뒤쪽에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초등학교 가는 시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초등학교 가는 길은 두 방향이 있어요. 하나는 왼쪽 길, 하나는 오른쪽 길이 있는데요. 오른쪽 길은 쪽문이라서 언제 언제 개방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왼쪽 길로 가면은 정문이 있어요. 정문 다 가기도 전에 또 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네, 쪽문이나 정문이나 위치는 똑같아요. 바로 여기 쪽문이죠. 바로 왼쪽이 정문입니다. 정문도 보이시죠? 여긴 쪽문이고요. 쪽문 바로 옆에 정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학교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제 걸음 속도로 2분이면 됐습니다. 가장 가까운 동에서 초등학교까지 2분, 그리고 맞은편에는 도서관이 있습니다. 도서관 이용할 수도 있겠죠. 2분 거리에. 근데 애들 걸음이라면 좀 늦으니까 뭐 3분에서 4분 정도 걸릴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가까운 동이 기준이었잖아요. 가장 먼 동 기준으로는 5분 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언덕에 있어요. 언덕에 있기 때문에 학생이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층으로 오거나 또는 조금 언덕 진 곳을 올라가서 학교를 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옆쪽으로는 왼쪽으로는 청량사와 그 다음에 한신아파트가 있고요. 유해시설 같은 거는 없습니다. 그 다음 쭉 가다 보면은 제기로라는 여기 육교가 있어요. 제기로 쪽에 육교가 있는데 이 육교는 사람만 지나갈 뿐만 아니라 뭐 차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. 한두 대 정도. 자, 이게 아파트 전경인데요. 뒤 경사가 생각보다 꽤 됩니다. 네, 그래서 완전히 평탄화 작업은 못할 것 같고요. 제가 보기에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다던가 아니면 단층을 좀 둬서 아파트를 구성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이제 큰 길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여기가 내리막길이라서 차들이 속도 제한이 없으면은 슝슝 지나가서 조금 소리가 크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 여기 아파트 단지 가장 가까운 데부터 이제 청량리역까지 몇 분 정도 걸리는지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는 길은 큰 길 위주로 갔고요. 홍릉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지나서 청량리 현대아파트, 그 다음에 청량리 미주 아파트를 지나서 쭉 갈 겁니다. 오른편에는 아파트 단지들이고요. 왼쪽에는 이제 아직 정비되지 않은 빌라들이 많이 있습니다. 내려갈 때는 뭐 청량리역 갈 때는 이제 아무래도 가기가 더 쉬울 거예요. 왜냐면은 내리막길이거든요. 근데 반대로 이제 청량리역에서 집까지 아파트까지 온다 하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오르막길이라서요. 이것도 6배 속도로 촬영한 겁니다. 가는 속도가 꽤 돼요. 그 다음에 인도가 없습니다. 인도가 없어서 차가 뒤에서 올 때마다 계속 피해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큰 도로로 나오면은 인도도 널찍하게 있고 사람들도 많죠. 그 다음에 신호등이 여긴 없고 여기 건너고 또 쭉 가다 보면 여긴 번화가입니다. 커피집도 있고요. 상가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 자, 저기 청량리역 부근에 아파트들 많이 들어선 거 보이죠? 주상복합 아파트 많이 들어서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신호를 놓쳤어요. 한번. 이 신호도 기다리는데 꽤 됩니다.
네, 그래서 아파트 단지에서 청량리역까지 시간이 대충 몇 분 걸리냐면은 저는 걸어서 한 13분 정도 걸렸는데 이게 청량리역 바로 앞까지가 13분이고요. 청량리역까지 안으로 들어가면은 2분을 더해서 한 15분 정도, 15분 정도 걸립니다. 그런데 이게 빠른 걸음에다가 내리막길이었다 라는 걸 아시면 되고요. 시간은 더 걸릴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